안전하게 다녀오세요. 안전하게.
망콜 기원. 아, 조명이 너무 이쁜데?
1번 다이버 입수. 파이팅! 아, 진짜 대박. 와, 이거 엄청 밝구나.
보였나요?
응. 어디 나와요, 그냥?
이건 몰라요.
물 떨어지나 볼까?
물 떨어지려고.
아, 망콜이 엄청 좋다. 아, 저. 진짜 환하긴 환하구나, 그치, 자기야?
저거는 진짜 가로등이에요, 가로등.
화단이 환하다, 그치? 그치? 나 낚시하는 사람 더 신나겠다.
아니, 근데 저거 손에 끼신 것도 괜찮게 보이는 것 같은데.
아, 근데 완전 달라.
들어가면 또 틀려?
완전 달라.
그러면 저렇게 위에서 있다가 뭐 보이면 잠수해서 꺼내서 오고.
아니야. 그러니까.
손에서 김나.